네, 안녕하세요. 십일월 이십이일 와플터치, 오늘 함께 읽으실 본문 말씀은 에스겔서 삼 장 십육 절부터 이십칠 절의 내용입니다. 이제 어제까지 읽었던 일 장부터 삼 장 초반부까지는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불러다가 너를 내가 예언자로 삼겠다 하고 소명하시는 그런 장면이고요. 이제 오늘 읽을 삼 장 후반부부터 칠 장까지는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너는 예언자로서 이런 마음가짐, 이런 태도로 살아라 라고 하는 어떤 충고의 메시지, 당부의 메시지가 담겨 있는 것이 이제 오늘부터 이루어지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럼 이제 오늘 함께 읽을 삼 장 후반부에서는 하나님의 어떤 마음, 하나님의 어떤 내용이 담겨 있을지 저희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십칠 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파수꾼이라는 그런 직책을 내렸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파수꾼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 단어로 군대 용어 중에 경계병이라는 단어가 있죠. 어떤 적군이 오나 오지 않나 계속 보고 있는 그 경계병의 역할이랑 같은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군대에서 경계병이라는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어떤 취급을 받고 있는데요. 이제 이런 말이 있습니다. 군대 안에 승패는 병가지 상사다. 뭐 이기고 지는 건 어쩔 수 없는 것이다. 그래서 이 전쟁에서 패배한 군인은 용서받을 수 있다. 하지만 경계에 실패한 군인은 용서받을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내용이, 말하는 내용이 있을 정도로 이 경계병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적군이 오지 않나 잘 지켜보고 있다가 아군들에게 어, 적군이 오고 있으니까 대비해라, 전쟁 준비를 해라 라고 말해야 되는 그 경계병과 같은 역할이 에스겔의 역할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이 오고 있으니 준비해라, 대비해라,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갈 준비를 해라 라고 말하는 그런 중요한 책임감 있는 역할이 에스겔의 역할이다라고 하나님께서 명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두 가지 어떤 좀, 어, 당부 메시지, 어떤 그런 예언을 하는 데 있어서 실질적인 팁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것들을 이야기를 해주시는데요. 첫 번째는 너가 악인들한테 회개할 것을 이야기할 때 이 말하고자 하는 그 내용만 내가 말한 대로 전할 것이 아니라 나의 마음, 나의 의중, 나의 태도까지 잘 전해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내가 악인들을 향해서 계속 악을 행하다가는 죽을 것이다 라고 너한테 말하라고 시켰다면 그 말 그대로 전해라. 괜히 좋게 좋게 표현하고 잘 타일러서 말했다가는 너한테도 책임을 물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악인들이 만약에 네 말을 듣고 되돌이키지 않으면 그러면은 네가 좋게 좋게 말했다가는 너한테도 책임을 물 것이고, 만약에 네가 내 말 그대로 전했다가는 너한테는 책임을 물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두 번째로 무엇을 말씀하시냐면, 아까는 악인이었는데 이번에는 좀 다릅니다. 의로운 자인데 악을 행한 자에게도 똑같이 전해라.
그런데 이번에도 네가 좋게 좋게 말했다가는 너한테도 책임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좀 단호하게 이야기하십니다. 너는 기준을 가지고 전해야 된다. 그냥 네 맘대로 좋게 좋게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기준을 가지고 전해야 하는데 그 기준이 내 말이다. 내가 말한 그대로 전해라 라고 에스겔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러고 나니까 이십이 절에 여기까지 이야기를 듣고 나니까 에스겔이 경외심을 갖기 시작을 합니다. 아, 하나님이 내 위에 계신 분이구나라는 것을 강하게 느끼기 시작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을 이렇게 쭉 훑어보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에스겔에게 말씀하고자 하는 부가 두 가지라고 생각이 듭니다. 첫 번째는 책임감. 어떤 좀 어, 쓴소리를 해야 할 때도 마음의 부담감이 있고 어려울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말 그대로 전할 수 있는 책임감. 그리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하나님의 말을 감히 내가 바꿀 수 없을 정도로 하나님을 향해서 느끼는 경외심, 경외감, 이 두 가지를 하나님께서 이야기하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날 교회에서 이 두 가지가 굉장히 좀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어, 어떤 좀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그런 사랑, 하나님의 용서하심, 하나님의 은혜, 이런 부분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이 너무 강조되다 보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져야 할 책임감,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져야 할 하나님을 대할 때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도 알아야 되고, 하나님을 좀 어떻게 뭐라 할까요? 하나님의 대단하심을 좀 내가 느끼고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경외감, 존경심 같은 것들이 좀 우리 안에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을 너무 편한 분, 우리 그리스도인의 생활이 너무 편한 생활, 이렇게 좀 바뀌고 있는 것이 우리 안에, 제 안에 조금씩 있지 않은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좀 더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책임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아까 말씀드렸던 악인을 향해서 하나님의 기준으로 말해야 할, 쓴소리를 할 줄 아는 책임감. 여기서 말하는 악인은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을 뜻한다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 그들이 정말 자기들 맘대로 살아갈 때 때로는 우리가 그냥 좋게 좋게 그냥 뭐 그들이 악을 행하며 살아가도 그냥 뭐, 뭐 자기들은 알아서 살겠지, 이런 태도를 버리고 그들에게는 그들에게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좀 쓴소리를 할 줄 알아야 하는 그런 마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합니다. 그런 쓴소리라면 굉장히 불편합니다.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책임감을 가지고 악한 세상을 향해서 쓰게 말할 줄 아는 그런 마음가짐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최근에 수능 끝나고 어, 끝난 날 한 고등학생이 이제 어, 이십이 층에서 투신해서 목숨을 잃게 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사건을 보고 굉장히 마음이 좀, 어, 마음이 많이 안 좋았습니다. 공부 때문에 아이들이 죽어가는 세상, 우리가 그 세상을 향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뭔가 한마디, 쓰게 한마디 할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공부만이 전부 다 아니라고 우리가 먼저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두 번째는 의인이었지만 악을 행한 자. 이건 어떻게 보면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말한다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분명히 죄인의 신분이었지만 하나님 덕분에, 예수님 덕분에 의인으로 신분이 바뀐 자. 의인이지만, 의인으로 신분이 바뀌었지만 여전히 남아있는 우리의 악한 행실을 향해서, 나 자신을 향해서, 또는 우리 교인들, 우리 교회 사람들, 이웃들을 향해서 때로는 쓴소리 할 줄 알아야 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악한 세상을 향해서 쓴소리하는 것보다 어쩌면 이것이 더 불편합니다. 교회 안에서 여전히 악한 행실을 하는 사람을 향해서 뭔가 이런 이야기를 하면은 정죄한다. 네가 뭔데 그러냐. 뭐 나 자신을 향해서 쓴소리를 하는 건 더더욱 어렵죠. 나 자신을 향해서는 자꾸만 자기 변호, 이 정도는 할 수 있지, 이 정도까지가 뭘, 뭘 이건 내가 너무 나 스스로를 정죄하는 거야, 뭐 이런 마음들이 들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때로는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책임감을 가지고 나 자신에게, 우리 교회 사람들에게 좀 이래서는 안 되지 않을까요? 우리가 좀 그리스도인으로서 이런 태도를 가져야 하지 않을까요? 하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좀 전할 줄 알아야 하고요. 그러면 우리가 전해야 할 그 메시지의 기준은 무엇일까요? 저는 그것이 바로 성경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에스겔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데 있어서 기준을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으로 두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경을 주시면서 이 성경이 헬라어로 캐논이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이 캐논이라는 단어가 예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준, 잣대라는 말을 뜻합니다. 우리가 세상에게, 악한 세상에게, 또는 나 자신을 비롯한 어떤 의인이었지만 악을 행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을 전할 때 그 기준이 온전히 성경이 되어야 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나라 교회 안에서 많이 많이 사라진 책임감 그리고 경외심, 이 두 가지를 좀 회복하길 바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에스겔 삼 장 안에 들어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